성우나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처음에 이 마지막으로 죽었다가 사랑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니한남각 공핍을 알거니와 실상은 니가 부노한게 아니라 자칭 대인이라 하는 자들을 이범을 알거니와 실상은 유대인이 아니고 사탄의 해방이라 너는 정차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불지어다 마귀가 정차 너희 가운데에서 몇 사람들 고개 점자 시험을 받지 않으니, 너희가 10일 동안 혼돈을 받으리라. 이가 죽도록 순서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내게 준디라. 비 있는 자는 생명의 그늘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 지어다 이기는 자는 절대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 거강의 어방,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좌우의 나의 선고함을 가지신 이라 이르시되, 네가 어디에 사는지를 내가 알아니 거기에 석상의 권자가 있는 데야 네가 내이름을 곱게 잡아서 내 추냈는 짐이 없는 거다 너희가 운데무석한이라는 곳에서 지진을 당할 때에도 나를 믿는 믿음을 저버리지 않으며 보던 그러나 내게 주어가지 침묵할 것이 있나니 거기 내게 갈망의 교훈이 아나는 별낙을 가르쳐 이스라엘 자손 앞에 얼린 돌을 모아 무성의증물을 먹게 하였고 또희망하며하는님과 이와 같이 나를 위로하다는 도움을 지키는 자들일 있다 사랑하는 하나님과 함께 안내하는 나라의 명령지 석수하여 우리의 인을거부하 기도를 하옵소서. 하나님 나를 생명의 도움이 되는 하나을 맡고 있이를기하 우리의 도움을 는